안녕 얘들아, 체육쌤이야. <laughs> 여기는 생활인권부 실에 있어 선생님은 학교폭력 담당이고, 여기는 이석기 선생님이셔. <laughs> 자, 이렇게 선생님은 유튜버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선생님 자리입니다. 선생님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체육에 대한 나의 생각을 남겨주었는데, 그 중에 가장 선생님 마음에 와 닿는 학생 3명을 뽑아서 선생님이 개학을 하고 나서 맛있는 간식을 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체육에 대한 나의 생각이라고 이거를 남기라고 했지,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남겨준 학생들이 있는 반면에 대충대충 남긴 학생들이 있어. 오늘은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체육은 땡땡땡이다, 그 이유는 이라고 남겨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학교 가고 싶어요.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laughs> 쌤 너무 귀여워요. 사랑해요. 한 번도 얼굴도 못 봤는데 사랑한다고 하고 있죠. 사랑해요. 아이고. 체육은 학교 생활의 활력소이다. 수업 중 경직되어 있는 몸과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는 활력의 시간이기 때문이다. 와, 굉장히 멋진 말을 써줬어요. 이 학생 일단 후보. 체육하면 몸에 좋다. 체육은 재밌다. 체육은 건강이다. 재밌다. 재밌다. 하하. 재밌다. 재밌다. 재밌는 건 좋지만은 선생님 체육은 뭐뭐뭐이다라고 문제를 내주었는데 참 아쉽습니다. 이렇게 된 게 재밌다. 체육은 활력소이다. 체육을 하면 재밌고 언젠간 살이 빠지겠지? 아, 네. 앙 개꿀띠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쓰지 마세요. 앙 개꿀띠. 안녕 그부들, 나는 스피드 왜건이다. 스피드 왜건이 등장했죠. 체육은 일정한 운동 따위를 통하여 신체를 튼튼하게 단련시키는 일이다. 그럼 이만. 네, 재밌었지만 탈락. 똑같이 재밌다라고만 써줘가지고 기모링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말이에요. OT 영상 너무 귀여우셨어요. 다음 체육시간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체육 너무 재밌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체육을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땀을 흘리며 운동을 하고 나면 보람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후보 2! 너무 말을 이쁘게 잘 써줬어요.
쌤도 귀여워요. 아, 실제로 보면 귀엽지 않아요? 체육은 활력이다. 그 활동으로 다른 수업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다. 아, 이거 후보 3? 앙 기모링 이런 거 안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거 넘기지 마세요. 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한 명이 재밌다 시작하니까 계속 다들 재밌다라고만 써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세 명의 학생 옆에 이렇게 나가고 있을 거예요. 네, 세 명의 학생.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김땡땡 뭐 이렇게 땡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오픈 채팅을 통해서 선생님한테 자신이 맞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기억해 뒀다가 계약을 하고 맛있는 간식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거짓말로 보내면 안 돼요. 거짓말로 보냈다 걸리면 죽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또 이런 이벤트를 깜짝으로 할 테니까 모든 활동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